안녕하세요. 이번 주 867회 월요일 노원 스파에서 산 거 미리 뽑아놓은 거 첫 번째 장입니다. 두 번째 장. 원래는 제2복권방께 첫 번째로 나와야 되는데 그 제2복권방은 지금 제가 매주 봤는데 좀 저랑 안 맞는 건지 아무튼 노원 스파 거 화요일 완자 첫 번째 장입니다. 제2복권방은 구매를 앞으로 안 하는 걸로 제가 생각을 하고요. 그리고 제2복권방 말고 다른데 여기서 좀 구매해봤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면, 필요하신 분이 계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그쪽에서 살 수 있도록, 구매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. 두 번째 장. 그래서 어디서 구매를 해볼까 하고 찾아보고 있는데 딱히 와닿는 곳이 없어서 우선은 이렇게 구매하고, 이제 필요하신 곳이 어디 거를 좀 자동으로 구매해서 보고 싶다 라고 말씀을 해주시면은 제가 그 위치나 이런 거를 보고 확인을 해보고 제가 이렇게 갈 수 있다, 좀 괜찮은 위치다 하면은 제가 구매를 매주 할게요. 노원스파 세 번째 장입니다. 그렇게 하고, 그리고 안중근님이 댓글이 없으신 걸 보아 진짜 구독자분이 아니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무효 처리하고, 네 번째 장.
무효 처리로 하고 다음에 이제 제가 뭐 상등 여기 공개적으로 한 것 중에 3등이 됐다든지 뭐 2등, 1등 뭐 되면은 거기에 더 보태서 쓰는 걸로 할게요. 그렇게 해도 되고 뭐 구독자 그 3,000명 됐을 때 또 이벤트 할 때 보태 써도 되니까 그런 식으로 하겠습니다. 그리고 목요일 완자 첫 번째 장입니다. 두 번째 장. 아니시면은 조금 더 괜찮은 의견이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은 의견을 모아서 좀 생각해 보고 괜찮은 방법이다 하면은 그 방법대로 한번 해볼게요. 세 번째 장, 그 네 번째 장, 다섯 번째 장, 여섯 번째 장 마지막입니다. 그러면 이제 마지막 장이고, 분석 자료는 제가 오늘 분석 저녁에 할 수 있으면 하는 대로, 내일 가능한 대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아무튼 오늘 하루도 즐겁게 마무리 잘 하시고 점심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